계세요. 네가 갈까 내가 갈까 하다가 대표님 갔다 오세요. 그래서 칸쿤이 가는 데만 36시간이 넘게 걸리더라고요. 그리고 우리 한국의 리더들이 오기를 너무 많이 바랬는데 사실 너무 멀기도 하고 그리고 수영복이에요. 거기는 그냥 시작부터 끝까지 수영복만 입고 있다가 놀다가 끝나는. 그래서 요번에 11월 달에는 우리 그 이제 버크 회장님이 지난번에 오셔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제 그 나라마다 고비랜드라고 해서 고비 파트너분들을 위한 그런 여행 장소. 그래서 한국은 이번에 제주도로 정했어요. 그래서 아시아인들 모두가 그리고 이제 전 세계 모두가 제주도로 올 수 있도록 거기를 만드는 걸로.
아, 죄송합니다.
아니, 괜찮습니다.
죄송합니다. 예, 늦었습니다.
안쪽으로 이쪽으로.
죄송합니다.
이쪽으로 시키자.
이게 뒷문이 없어서 엄청 불편하네요.
어, 맞아요.
뒤로 들어와 아무도 모르고 나가도 아무도 모르는데. 지금 전국에 지금 우리 고비 회원분들만 16,000명이 넘어갔거든요. 아시겠지만 상당히 짧은 시간이고 저희는 고비 처음부터 고비를 처음에 런칭할 때부터 반대를 했고 그리고 준비를 지금까지 해오고 그리고 본사를 다녀오고 그래서 제가 듣기로는 2시에 본 세미나가 있다고 전달을 받았어요. 그리고 여기에 계신 분들이 혹시 지금 비즈니스를 하고 있는 분들이시고 리더분들이시라고 하면은 회사의 그 철학과 방향성을 먼저 알려드리는 게 맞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리고 본질을 좀 말씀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서 그렇게 좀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비라는 회사는 아시겠지만 설립된 지 얼마 안 됐어요. 작년에 설립이 될 때 요거를 제가 뒤에서 할 거지만 4월 26일 이제 1년이 지난 회사고요. 총 전체 회원수가 아직 3만 명이 안 됩니다. 그리고 본격적으로 비즈니스를 하겠다라고 백 오피스를 연 게 6월 23일이에요. 전산을 연 거고요. 그리고 한국은 언제 시작을 했냐면 9월 17일 날 시작을 했습니다. 9월 17일 날 시작을 했고 본격적으로 비즈니스를 시작을 한 거는 우리 사장님도 알고 계시겠지만 아마 이쪽 산하의 최고 리더이신 정우희 사장님이 계실 거예요. 그분이 정보를 듣고 저를 찾아왔습니다. 남자 세 분을 대동하고. 저는 남자분들하고 그렇게 다니시는 분 처음 봤습니다. 여자랑 올 줄 알았는데요. 저희 동네까지 찾아오실 때 남자 세 분을 모시고 왔는데 그 남자 세 분이 지금 다 비즈니스를 하고 계세요. 이틀을 저희 고비 비즈니스를 전부 다 서치를 하고, 왜냐면 글로벌 비즈니스를 했던 분들은요, 이게 돌아가는 서버만 봐도 알더라고요. 그리고 그래서 그분들이 합류를 하기 시작을 하면서 저희가 9월 17일 날 시작을 할 때는 약 100분 정도가 저희들과 함께 시작을 했어요. 그분들은 저희들과 직전에 직구를 같이 했던 분들이고, 저희는 직구의 특성을 알기 때문에, 왜냐면 우리 사장님들이 리더 사장님들이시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이 여정을 이해를 못 하시면 돈이 되네 안 되네로 결정지고 합리적인 판단을 하실 것 어떤 포기에 대한 합리적인 부분을 이야기하실 것 같아서 먼저 스토리를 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근데 저희가 직구 비즈니스를 한 3년 정도 하다가 이 고비라는 회사가 창립이 돼서 함께 합류를 하면서 직구가 가지고 있는 장점도 있지만요, 주의해야 될 점들이 너무 많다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저희는 그런 데이터들이나 그런 것들을 준비하는데, 매뉴얼들을 준비하는데 시간이 걸렸고, 정우희 사장님이 합류를 하면서 본격적으로 이게 급물살을 타기를 시작을 했습니다. 전국의 리더들이 연결이 되기 시작을 했고요. 그리고 글로벌로 연결이 되기 시작을 했던 거고, 그래서 본사는 아시겠지만 미국이에요. 혹시 미국 회사에서 일을 해보신 경험이 있으신 분 혹시 계세요? 미국 회사를 경험을 해보신 분들? 미국 회사는요, 인정이라는 게 없어요. 정이라는 이런 쉽이 없고요. 거의 데이터예요. 거의 데이터고, 그래서 사람을 잘 믿지도 않고 이런 거의. 그런데 미국 회사는 미국이라는 나라 자체가 개인주의도 심해요. 근데 저희가 이분들과 비즈니스를 할 수 있었던 건 뭐냐면, 지금 요 세 분의 창립자가 저희들의 스폰서였기 때문에 가능했던 거예요. 그리고 저희들이 그 나라 중에서 첫 번째로 파운더스 국가로 들어갈 수 있었던 거는 그 랜스 회장님, 버크 회장님 저희가 사실은 만난 지 얼마 안 됐어요. 이분들은 3년 정도, 4년 만난 거고요. 엔젤 회장님이 우리 주영아 대표님과 11년 동안 비즈니스를 함께 했었기 때문에 이분들에 대한 신뢰가 있었던 거죠. 근데 저희가 일을 하면서도 사실은 미국 분들은 데이터를 원하는 게 많고요. 우리처럼 빨리빨리 일이 다음 스텝이 진행이 안 돼. 우리는 뭔가 입에서 이렇게 말이 나오면 그 다음을 뭘 해야 하잖아요. 미국은 그게 없어요. 뭔가 형체가 나타나기 전에는 움직이지 않는다라는 거. 그리고 미국이라는 나라는 자기네 나라가 그 프라이드가 상당히 강해요. 그래서 동시 성장을 안 해요. 미국이라는 나라를 성장을 시켜놓고 다른 나라를 나가는 게 미국의 특징이에요. 그런데 동시 성장을 시작을 한 게 이제 이 나라들이 동시 성장을 한다라고는 했지만 실질적으로 여기서 움직이는 나라는 크게 크지 않았어요. 이 세 분의 리더들과 함께 했던 멤버십이 있겠죠. 이분은 15년, 자그마치 버크 회장님은 35년이에요.
모나비, 유사나 우리 한국의 파트너분들도 있기 때문에 이분들과 함께 했던 분들이 처음에 초기에 합류를 했던 거고요. 우리는 이 엔젤 회장님하고 한 팀이 돼서 비즈니스를 시작을 할 수 있었던 거예요. 제가 왜 이 이야기를 우리 사장님들께 말씀을 드리냐면 이 비즈니스가 단타로 끝낼 게 아니라는 거, 지금 튜닝 작업 중이라는 거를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그리고 미국인들을 통상적으로 통째로 놓고 보면 우리도 신뢰할 수가 없습니다. 언제 어느 때 이 작은 나라를 철수하고 떠날지 아무도 몰라요. 지금 한국에서 벌써 철수한 회사가 작년만 해도 4개가 철수를 했습니다. 왜 한국이 35%라고 해서 미안해 하면서 결국은 철수를 해버립니다. 그럼 졸지에 다 백수를 만들어 버리는 건데, 저희가 이분들만 우리를 믿어야 되는 게 아니고요. 우리도 이분들에 대한 신뢰가 없으면 직구를 완성할 수가 없었습니다. 저희는 이분들과 함께 비에픽이라는 회사를 함께 하고 있었고, 그 회사에서 이분들이 한 달에 받는 인컴이 10억이 넘었습니다. 근데 미국은 아시겠지만 내 코드에 대한 모든 권한을 두고 나와야 됩니다. 이걸 우리 한국처럼 이리 빼갔다가 저리 빼갔다가 여기 껴놓고 저기 껴놓고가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 세 분들은 나올 때 자기 코드에 대한 모든 권한을 내려놓고 나온 거고요. 단 한 명의 멤버십도 데리고 나오지 않았어요. 근데 제가 이번에 미국 유타 갔을 때 왜 거기 갔을 때 왜 많은 사람들이 울었다라고 이야기를 했잖아요. 그게 왜 울었냐면요. 이분들이 아무도 데리고 나온 사람이 없기 때문에. 근데 이분들의 진짜 파트너들이 있었겠죠. 이분들이 떠나고 나서 견딜 수가 없던 분들이 스스로 나온 거예요. 그 시간 동안에 그 안에서 힘들었던 거고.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건 뭐냐면 미국인이라는 그런 특성상 우리도 신뢰할 수 없는 부분이 있었지만 우리랑 함께한 시간이 있었고요. 그리고 이분들이 회사를 차리게 된 모든 스토리나 이런 것들이 훗날에 우리 사장님들이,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저희가 9월 17일 날 발대식을 시작을 하고 지금까지 비즈니스를 하면서 수많은 분들이 오셨어요. 그리고 수많은 분들이 떠나가셨고요. 지금 남아 계시는 분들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남아 계시는 분들도 있고요. 이 회사는 장기 계획까지 가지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성장을 하는데 모든 베네핏은 끝까지 남는 분들일 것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 회사가 왜 생겼는지, 이 회사가 앞으로 뭘 하려고 하는지 이걸 명확하게 좀 아셨으면 해서 말씀을 드리거든요. 여기서도 누군가는 악수하고 헤어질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사업은 그렇거든요. 난 여기까지가 당신과 사업의 인연의 시간은 끝인 것 같습니다라고 저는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또다시 이 세계에서 만날지라도. 그런데 우리가 이 세 분과 일을 할 수 있었던 건, 물론 이분은 11년이 넘었지만 이분이 4년 가까이 일하는 비즈니스 스타일을 봤고요. 그리고 회사가 어려워졌을 때 떠난 게 아니에요. 이분들이 가장 성공할 수 있을 때 그 회사를 떠났고요. 이미 회사가 기울기 시작했다라는 거. 어떤 거에서 기울었냐면 파트너들과 약속을 지키지 않는 부분에서 기울었다라는 걸 느꼈던 거죠. 왜냐하면 네트워크는 절대로 제품이 아니잖아요.
네트워크는 내 가족이고 내 두 번째 가족이 들어와야 되기 때문에 그 약속을 지킬 수 없다면 전 비즈니스가 완전히 깨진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고, 저랑 주영아 대표님 소문이 한국에서 외계인이라고 그렇게 소문이 나 있더라고요. 외계인인지 외인 구단인지 말을, 죄송해요. 말 더럽게 안 듣는데 우리가. 그러니까 뭐냐면 직구가 리스크가 많다. 한국에 라이센스를 내라. 계속 이런 식으로 설득을 하겠지만 저희가 라이센스를 내지 않는 이유 시도했습니다. 시도했는데 매출 반동갈이 날 거고요. 우리 사장님들의 수당 20%대로 뚝 떨어져 버릴 거예요. 그러면 할 의미가 없다라는 거죠. 그러면 시대성을 반영을 해서 사장님들이 감수해야 될 리스크 그렇게 크지 않아요. 이 직구 비즈니스 가지고 손해보실 것도 없고요. 여기에 대해서 사람에 대한 리스크를 잃을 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버크 회장님 들어가시고 스톱을 시켰어요. 나중에 시간이 지나서 저희가 한국 라이센스를 받으면 받겠지만, 왜냐하면 그 라이센스 안에 또 가둬야 되고요. 우리 사장님들 이렇게 되면 라이프스타일 챔피언 보너스부터 날아갑니다. 드릴 수가 없어요. 35% 아래 드릴 수가 없고요. 그리고 제품 이거 갖고는 택도 없습니다. 패키지로 묶어야 되기 때문에요. 그러면 필요도 없는 제품이 지금도 우리 제품이 7팩을 사도 남아돈다라고 하시는데 어떻게 7팩을 1년 쓰신다는 거예요 도대체가. 그냥 출퇴근만 하시나 봐요. 1년을 쓰신대요. 우리 한 달 100불짜리 7팩을 1년이면 쓴다고 auto ship을 다 정지하셨는데 이걸 패키지로 묶으면 무슨 일이 생길까요, 그룹장님? 이거 또다시 시장이 풀립니다. 이걸 누군가는 현금화할 거고요. 그러면 아무리 QR코드로 잡고 아무리 다른 걸로 잡아도 절대 네트워크에서 못 잡아요, 이거. 왜 그렇게 지금 P라는 P사, 독일의 P사가 엄청 한국에서는 핫하죠. 중고 시장에 엄청나게 많은 제품들이 쏟아져 나와 있습니다. 필요하면 거기 가서 산다라는 거죠. 그러면 지금 남아있는 사람들은 결국은 돈을 벌어가는 사람들이 남아있는 거고요. 근데 저도 그 이야기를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고, 그래서 저희의 CEO들에 대한, 그래서 이분이 지난번에 오셨을 때 식사하시면서 어떤 이야기를 했냐면, 우리는 실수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사업으로 시작을 해서 이제 경영을 하기 때문에 실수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실수했다고 말할 거고요. 실수를 고의로 하지는 않을 겁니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리고 특히나 이제 물론 이제 엔젤 회장님은 특히 한국에 대한 관심이 많죠. 엔젤 회장님 팔목에는 엔젤이 천사잖아요. 그래서 팔목엔 천사라고 한글로 써 있어요. 그 정도로 한국을 좋아해요. 그리고 좀 장난꾸러기 같으시고, 랜스 회장님은 15년 동안 네트워크를 해서 유타에서 가장 최고 부자가 되어 있으세요. 15년 동안 저는 집에 농구장 있는 집 처음 봤어요. 내가 지금 수영장은 그래도 지하에 농구장도 있고요. 지하에 극장도 있더라고요. 그 극장으로 이렇게 소극장처럼 이렇게 의자가 이렇게 밑으로 이렇게 내려가는 의자들 있잖아요. 그러면 전 세계 리더들이 거기로 오는 거예요. 이렇게 막 세미나를 많이 이렇게 전 세계를 많이 다니진 않고요. 그리고 버크 회장님 35년이고요. 이분은 네트워크 시작할 때 자기 아버지한테 1,000불을 5,000불을 빌렸대요. 그러니까 우리 돈으로 하면은 한 5, 600, 한 6, 700만 원? 요 정도 빌려서 뭘 하려고요? 네트워크를 한번 해보려고 빌렸고, 결국은 지금 이 세 분들 중에 가장 베테랑이기도 하지만 가장 큰 돈을 벌어보셨던 분이고 전 세계의 리더가 제일 많으신 분이세요. 이분들이 트리플 리더로 해서 회사를 차렸고, 우리 사장님들이 아시는 것처럼 아이템이, 제가 솔직히 말씀드리면 주영아 대표님이 제가 요거 하자고 다시 이렇게 이야기를 했을 때 제가 <laughs> 이제 인연을 끊어야 되겠다 이 사람이랑, 이게 어떻게 아이템 보는 눈이 이렇게 없을까 저는 생각을 했거든요. 저도 15년 정도 네트워크를 했어요. 한국 네트워크, 국내에 들어온 외국 네트워크. 근데 정말 기라성 같은 메이저급 회사들이 엄청 많은데 그 회사들이 바보가 아닌 이상이에요. 그런 아이템을 한 번도 왜 취급을 안 했을까요? 네트워크에서. 그게 그렇게 좋다면 왜 한 번도 이런 거를 네트워크 아이템으로 왜 이거를 안 했을까요? 저는 의문이 들었던 거예요. 이두영 소장님, 이거 왜 다른 회사들은 이걸 안 했을까요? 벌써 A땡만 해도 엄청나게 많은데, 아니 이게 그렇게 대단히 잘났고 이렇게 효과가 있다면 왜 다른 네트워크 회사에서는 이걸 하지 않았을까요? 저는 거기에 의문이 들었고, 저희 남편 직업이 기아자동차에서 그 차량만 이 엔진 관리한 30년 차예요. 차량 뭐 잘하는지는 몰라도 그분이 잘 알지 저는 관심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하다 놓으면 남편이 뭐 고쳐주고 떼워주고 뭐 이렇게 해서 끌고 다니게 해주는 거지. 그 정도로 여자인 저는 관심도 없었고 제 이목을 집중시키기에는 아무 맛이 없었어요. 특히나 저는 다이어트 관련 일만 11년 동안 했기 때문에 이 시장이 신기하기도 했고요. 말이 되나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연료 절감 촉매제라는 게 그 열어봤는데, 열어본 거는 나중이지만 이제 사진으로 봤을 때 이건 더 웃겼어요. 이걸로 뭘 하자는 건지, 요 딴만한 걸로 진짜로. 근데 나는 알겠다. 이 회사가 왜 이걸 왜 아이템으로 시작을 했는지 나는 좀 감이 온다 하시는 분 혹시 계세요? 왜요?
그러니까 이제 시대적 배경과 그다음에 일단은 다른 것이 없는데 꼭 필요해요. 그리고 소비자들은 이익이 되면 몰려온다는 걸 알거든요. 반드시 자기 이익 때문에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1차적으로 소비자한테 이익을 줄 수 있다는 확신이 드는 거죠. 그러면은 멤버십이 늘어나면 플랫폼이니까 그 다음에 후차적으로 다른 아이템들이 들어올 거다.
환경.